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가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텐님, 아텐님 어서오세요.
예, 대장님.
꾸뇽님, 꾸뇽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꾸뇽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예, 대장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계획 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준비 완료.
뭐랄까요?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두 개 줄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확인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골리앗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탐사 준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대장님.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